첫 번째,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인간의 양심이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사람과 짐승이 다른 것 중 한 가지는 양심입니다. 짐승은 양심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께서 양심을 주셨습니다. 이 짐승은 양심이 없고 사람은 양심이 있어서 나쁜 짓을 하면 마음이 떨리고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희한하지요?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짓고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는 것은 죄를 지으면 반드시 심판을 받고 지옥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집에서 개를 키우십니까? 고양이를 키우십니까? 짐승을 키우십니까? 애완용을 기르고 계십니까? 근데 그 애완용이 여러 말을 잘 듣기만 하고 안 들을 때는 없습니까? 이 짐승들이 주인에게 잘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 잘못을 저질러 놓고, 아, 주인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회개하는 거 보셨습니까? 그리고 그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면서 비는 행위를 봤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죽을 때가 돼서 죽을지도 모르니까 죽음이 두려워서 나는 하나의 신을 만들어 놓고 신을 찾고 신에게 빌어야지. 그리고 종교성이 있는 것을 보셨습니까? 죄를 짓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죄책감에 시달려 괴로워서 잘못했다고 빌거나 종교 행위를 가진 짐승은 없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개라 할지라도, 아무리 똑똑한 침팬지라 할지라도, 어떤 짐승이 죽음이 들어서 종교를 만든 거 보셨습니까? 지구 역사에? 아니 그런 소문이라고 들었습니까? 아니 그런 책자를 읽었습니까? 짐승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영특해도 회개하거나 종교가 없는 이유는 짐승은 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승은 영혼이 없고 육신만 있습니다. 육만 가졌습니다. 그래서 영의 세계를 이해하거나 종교 대상을 향하여 예배 드리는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습니다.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종교성이 있습니다. 즉 영원한 세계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인간만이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종교를 우리 인간이 죽음이 들어서 만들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짐승과 다르게 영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미개인들도 문화와 문명이 발달된 과학의 시대에 사는 사람들도 종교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종교가 있습니다. 무식한 사람도 종교가 있고 유식한 사람도 종교가 있습니다. 부자도 종교가 있고 가난한 사람도 종교가 있습니다. 그들이 전 세계 흩어졌던 대표들이 모여서 우리 종교를 만들자, 제사를 지내자, 조상을 그리워하고 내세를 그리워하고 신하고 접촉하자라고 연구하고 회의하고 난 다음에 결정한 건 아닙니다. 태어난 순간에 우리는 종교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영혼이 있다는 것이고, 영혼이 있다는 것은 내세가 있다는 것이고, 내세가 있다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느 심리학자가 말하기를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감을 가지고 살아간다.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짐승은 불안감이 없습니다. 두려움도 없습니다. 근심, 걱정, 염려도 없습니다. 우리 인간만 불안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알 수 없는 불안은 인간의 잠재의식 속에 지옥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불안은 죽을 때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사람 죽을 때 왜 무서운 줄 아십니까? 죽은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즉 죄를 지은 인간은 무서운 형벌을 받는 지옥의 공포를 느끼고 살기 때문에 일생을 살아간 날 동안에 이 마음속에서 불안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얘들이 됐든 어른이 됐든 가졌든 못 가졌든 유무식을 막론하고 이 불안이 절대로 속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내세에 대한 죽음 이후에 심판받고 지옥 가야 될 그 무시무시한 공포가 무의식 속에 있기 때문에 교회 안 다닌 사람이든 다닌 사람이든 구원받기 전까지는 이것이 속에서 장로가 됐든 목사가 됐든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예배드리고 아무리 헌신하고 충성 봉사를 해도 이 속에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양심의 가책이요. 양심의 가책을 받는다는 것은 반드시 내세 심판과 그동안 지었던 죄에 대한 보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자기만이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겉으로 아무리 즐겁고 아무리 웃고 신나게 산다 할지라도 내면 속에 자기만이 알고 있는 이 불안과 두려움과 공포는 절대로 자기 자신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